이번 시간에는 에렌 쇼 숄더스의 펜 포인트스를 만들어 볼게요. 자, 준비물입니다. 핸드 피처스손 그림 포스 트러스 빨대 네개 스카치 테이프 스카치 테이프 컬러 펜슬 색연필이 필요하답니다. 색연필 대신 크레파스를 활용해도 오케이. My friends, ready, set, go! 이제 다 함께 순서대로 귀여운 핸 포인터스를 쉽고 재미있게 만들어 보아요. Step 1, take out the pictures. 다양한 손가락 모양을 그림에서 조심스럽게 툭툭툭잘 뜯어냅니다. 아이가 그림에 점선 표시된 곳을 잘 뜯을 수 있도록 엄마나 선생님이 도와주실 수 있어요. Step 2. Color. 여러 색깔의 색연필로 각각의 손 모양을 꼼꼼하게 색칠합니다. Step 3. Flip. 색칠한 손 모양 그림들을 뒤집어 줍니다. Step 4 Tape the straws. 3번에서 뒤집은 손 모양 그림 뒷면에 긴 빨대를 테이프로 붙여 고정시킵니다. 아이가 스카치테이프 활용이 서툴다면 엄마, 선생님 도와주세요. Step by point. 자, 여러분, head and shoulders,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노래를 직접 부르며 우리 친구들 혹은 가족들의 신체 일부를 헤드 포인터로 가리켜 봅니다. 아이가 직접 만든 핸드 포인터스를 곧바로 활용할 수 있도록 엄마 선생님께서는 함께 후행 활동에 적극 동참해 주세요. 즉석에서 rock scissors paper 해 보는 건 어떨까요? rock scissors paper 와! 우리 친구가 이겼어요. 자, 즐거운 놀이와 함께 let's sing with the pointers. head and shoulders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